내가 이 영상을 찍는 이유는 김대중 대통령과 노무현 대통령의 중대 과실, 그 중심에 있는 이종석이라는 인물이 지금의 국정원장이 되었기 때문이야. 그리고 그 국정원장이 50여 년 이어온 대북방송을 중단하면서 김정은의 위대한 승리를 만들어줬기 때문이야. 그리고 한 가지 이유가 더 있다면 대한민국에서 자기 사업하고 사는 사람 중에 이 두 이름을 걸고 얼굴 까고 이야기할 일반인이 많지 않기 때문이기도 해. 대한민국 국민의 다수는 실체 있는 위협을 은폐하고 실체 없는 위협으로 공포를 주면 시선을 뺏겨 선동당해. 구체적인 친중 정치를 하면서 추상적인 반일 정치를 병행하면 사람들은 국익을 뜯기면서도 엉뚱한 곳에 화를 내. 지금도 마찬가지야. 이미 파면당한 권력의 3시간짜리 계엄미수 사건에 대한 공포를 10만 배, 100만 배 증폭해. 그리고 국제사회가 한마음으로 우려하는 실존하는 북핵 위협을 덮어. 그것도 참 괘씸한 게 온갖 명분으로 지원을 이어가면서 국제 제재의 틈을 벌려주면서 북핵 개발의 조력자로 있던 사람이 반성하고 자숙하기는커녕 화려하게 현직 국정원장으로 복귀해서 그러한 일을 이어가. 이런 영상을 찍지 않으면 잠들지 못할 정도로 불안해. 내가 알릴 테니까 나를 지지해줘. 내가 버틸 테니까 함께 동행해줘. 좌파 정권은 가끔 달콤한 사탕 물려주고 장기 털어가는 일을 해. 그래서 끝까지 저항하고 견제하고 싶어. 일개 시민일 뿐이지만 너희들이 도와주면 시민들이 될 수 있으니까. 좌파 정권은 항상 북한을 위한 정보 왜곡을 했어. 그거 조심해야 돼. 김대중 대통령은 김정일을 만나고 와서 북한은 핵을 개발한 적도 개발할 능력도 없다. 내가 책임지겠다 장담했어. 정확히 2년 뒤에 우라늄 농축용 부품을 들이다가 걸리지. 이어서 핵확산 금지 조약에서 탈퇴했어. 그리고 노무현 대통령은 2003년 취임 직후에 북이 핵무기를 가졌다는 증거가 없다라고 했는데 사실 그때 핵탄두까지 완성된 상황이었어. 또 2년 뒤에 북이 핵보유를 공식 선언해. 우리는 시간을 벌어주는 정보 왜곡을 하고 실드를 치면서 돈까지 퍼줬어. 불법 송금 사태로 국제사회의 지탄까지 받았는데 보수정부의 인도적 합법적 지원이랑 엮어서 우파 정부도 북한 도와줬잖아 이런 짤 만들어서 퍼뜨리면 지지자들은 그 짤 들고 다니면서 싸워. 그 정도 수준이야. 자, 좌파 대통령 1번 타자가 유화책을 펴고 2번 타자가 핵의 완성을 지켜봤어. 그리고 3번 타자가 전 세계를 상대로 평화쇼를 하고 뒤통수 치는 걸 기꺼이 조연이 되어서 도와줬어. 그리고 4번 타자가 등장해서 등장과 동시에 50년 전통의 대북방송을 끊었어. 근데 지금 국힘은 무력해. 그래서 오늘도 여기에나마 생각나는 이야기를 띄워. 이 영상을 함께 시청하는 사람들끼리라도 같은 생각을 공유하면서 미래를 준비했으면 좋겠어. 우리 계속 살아남자. 나도 오늘 열심히 살아볼게. 기회 되는 대로 내 사업을 알리면서 버텨볼게. 지금까지 전국 어디든 3시간이면 된다. 1850410 내시플라워의 김영민이었습니다.
내시플라워가 홈페이지도 되게 잘 돼 있네요. 그러니까 1850410 콜센터로 전화해도 되고 네이버에 내시플라워 검색해서 사이트에서 주문해도 된다는 거죠? 야, 진짜 좋은데요?